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르노마스터 차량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리무진시트 작업했는데요. 특이하게도 이 차량은 조수석에 솔라티 조수석 시트를 이식을 해서 오셔서 그대로 시공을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가죽은 나파 가죽 사용했고요. 라이트 그레이 색상의 차콜 그레이 투톤으로 시공했는데 지금 밤이라서 작업 끝나고 나니까 밤이라서 좀 잘 색깔 구별이 좀 안 되는데요. 차콜 그레이에 이제 라이트 그레이 색깔로 투톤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패턴은 지티 패턴 사용했고요. 네, 그리고 고객님께서 열선을 달고 오신 걸 그대로 장착을 잘 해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버켓은 이 단 버켓 사용했고요. 바깥 미싱, 안쪽 미싱, 방석도 바깥 미싱, 안쪽 미싱해서 밀림 방지 미싱 처리까지 작업을 해드렸고요. 저희 뭐 전매 특허죠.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까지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천장 엠보싱도 캠핑카다 보니까 앞쪽 상단이 조금 직물로 돼 있었어요. 이 직물로 돼 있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투톤 작업을 해서 포인트 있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뒤 부분에 나무로 된 쫄대가 있었는데 이 쫄대 부분도 깔끔하게 저희가 트리밍해서 작업을 완료해드렸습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고요. 버켓도 대버켓 사용했고요. 자, 저 운전석 쪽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르노마스터 차량 패턴은 지티 패턴 사용했고요. 그레이에 차콜 그레이 투톤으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버켓은 이 단 대버켓 사용했고요. 안쪽 미싱, 바깥 미싱 처리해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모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도 넣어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팔걸이도 보시게 되면은 이쪽에는 에폭시로 돼 있어요. 에폭시로 돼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투톤으로 팔걸이도 깔끔하게 시공 완료해드렸습니다. 자, 운전석 쪽에서 본 천장 모습이고요. 차콜 그레이에 라이트 그레이 투톤으로 작업을 완료했고요. A pillar 모습도 여기도 나파, 나파 가죽으로 작업을 완료해드렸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패턴은 신형 지티 패턴 사용했고요. 버켓은 대버켓 이런 식으로 자, 오늘 르노마스터 운전석 리무진 시트, 조수석 리무진 시트, 캠핑카 천장 작업을 완료해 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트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유튜브 채널이 나옵니다. 채널에서 영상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핸드폰 번호가 나옵니다. 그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르노마스터 차량 실내 작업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